열매채소의 수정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매채소의 수정 방법으로 첫째, 진동, 즉 바람을 이용하는 방법과 둘째, 벌 등 곤충을 이용하는 방법, 셋째, 인공수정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노지나 실외에서는 벌이나 나비 등이 꽃에서 꽃으로 옮겨 다니며 자연 수정을 하기도 하지만 하우스나 베란다 같은 실내에서는 물론이거니와 실외에서도 최근에 벌의 수가 급감하여 자연 수정이 잘 안되어서 확실한 착과를 위해 인공수정을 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하나의 꽃에 암술과 수술이 모두 있는 동백, 목련, 철쭉, 무궁화 등은 양성화이고 암술만 있는 암꽃과 수술만 있는 수꽃이 따로 피는 오이꽃, 수박꽃, 참외꽃, 호박꽃, 옥수수 등은 단성화입니다. 이 단성화는 외부의 힘으로 수정이 되는데 그 외부의 힘이 첫째 바람, 둘째 벌, 셋째 인공이 대표적입니다. 옥수수가 첫째 진동, 즉 바람을 이용하는 대표적인 식물입니다. 수박, 참외, 호박은 두 번째 벌과 세 번째 인공으로 수정하는 대표적인 식물입니다. 다음에는 참외, 애플수박, 호박 등을 인공수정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수꽃의 꽃잎을 떼어내고 수꽃의 수술 꽃가루를 직접 암꽃의 암술 머리에 문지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둘째, 수꽃의 꽃가루를 붓이나 면봉 등으로 묻혀서 암꽃의 암술 머리에 묻혀주는 방법입니다.
셋째, 착과제인 생장조절제를 사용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착과제로는 생장조정제인 도마도톤과 식물 생장을 촉진하는 식물 호르몬인 지베렐린을 혼용하고 식용색소를 첨가하면 수정한 꽃과 수정 안한 꽃을 구분할 수가 있답니다. 도마도톤은 과실 수정을 돕는 식물 생장 조정제입니다. 작물 체내로 흡수돼 작물 세포의 활력을 높여줍니다. 과실 비대 효과가 탁월합니다. 가지과와 박과작물의 과실을 크게 만들어줍니다. 작물에 따라 희석 배수가 다르므로 사용법을 면밀히 검토한 후 사용해야 합니다. 지베렐린은 식물의 성장을 조절하고 줄기 성장, 발아, 휴면, 개화, 성결정, 잎과 과일의 노화 등 다양한 발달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입니다. 식용색소는 수정한 꽃과 수정 안한 꽃의 구분을 위해 첨가합니다. 착과제이며 생장조절제인 도마도톤과 지베렐린, 식용색소를 혼합하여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준비물로 일 점 팔 리터짜리 빈 생수병 하나, 수돗물 일 점 육 리터, 분무기, 도마도톤, 지베렐린, 식용색소, 계량컵을 준비합니다. 재료 구하는 방법으로는 도마도톤과 지베렐린은 농협 농자재센터나 농약사에서 구매하면 되고요. 식용색소는 각 지역마다 식자재 점포에서 취급하는 것 같아요. 물과 도마도톤, 지베렐린, 식용색소를 혼합하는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작물에 따라 참외와 애플수박, 도마도, 호박의 혼합 비율이 조금씩 다릅니다. 저는 오늘 참외와 애플수박을 대상으로 합니다.
일 점 팔 리터짜리 생수병에 물 일 점 육 리터를 넣습니다. 여기에 도마도톤 사용법을 보면 물 이십 리터일 때 도마도톤 천 밀리리터를 넣으라고 했으니 같은 비율로 물 일 점 육 리터에는 도마도톤 팔십 밀리리터를 넣습니다. 참고로 계량컵이 없는 분들은 도마도톤 병 뚜껑이 약 팔 밀리리터입니다. 다음에 지베렐린은 일 점 육 그램 한 캡슐당 물이 영 점 오 리터가 소요되는데요. 물 약 일 점 육 리터에는 일 점 육 그램 세 캡슐을 넣고요. 식용색소 세 봉지를 넣은 다음 이 네 가지가 잘 혼합될 수 있게 흔들어서 섞어준 후 분무기에 담아서 암꽃의 화방에 분무하면 인공수정이 됩니다. 이 방법은 일 회만 하면 되고요. 이 회 이상 하게 되면 기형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했더니만 애플 수박은 아들 순에서 달려서 그런지 빨리 맺히고 많이 달렸는데, 참외는 손자 순에서 달려서 그런지 수박에 비해 속도가 좀 늦네요. 그럼 여기서 인공수정 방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